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긴 얘기가 될 수도 있고 상당히 짧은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중요한 거를 좀 말을 해주느라고 오늘 수업에서는 한국어 사용이 좀 되게 많이 됐어요. 근데 어쩔 수 없었습니다. Stella가 가진 문제점을 구조적으로 해결해 주기 위해서는 거기에 대한 설명과 납득이 필요한데 그걸 해내기에는 이제 수업 외에서는 불가능해요. 제가 수업 외에서는 지금 아이가 숙제하는 걸 봐주고 피드백하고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피드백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Stella가 뭔가를 잘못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피드백을 하고 추가적으로 뭔가가 생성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잘못 만드는 것 자체가 구조잖아요. 그 구조를 바꿔내기 위해서는 설명과 납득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업 시간 이외에는 그걸 해낼 수가 없어요. 거기에 대한 설명을 지금부터 할 거예요. 자, 일단 이런 부분이 있어요. 제가 아까 수업 계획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이가 챗 GPT를 안 쓰려는 모습을 보여요. 안 쓰려는 모습을 보는 건 좋아요. 왜냐면은 아이가 예를 들어 좀 약삭빠른 아이들은 숙제 시키면은 파파고나 내지는 뭐 구글 번역기나 이런 거 갖다가 그냥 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물론 과정이 다 녹화가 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될 수는 없다고 해도 Stella는 아마 과정 녹화 안 해도 그렇게는 안 했을 거예요. 자기 알아서 그런 것들을 지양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그래서 저희는 그거에 대한 편견을 좀 박살을 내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자 했던 거죠. 그래서 Stella가 챗 GPT로 영작을 그냥 뽑아내는 것에 대해 거부감을 가지고 있다. 왜 그럴까? 제가 정리한 거는 이거예요. 파파고도 쓰면 안 되고 번역기도 쓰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행동이 하면은 내가 숙제를 하는 게 아니라 파파고가 내 숙제를 하는 거잖아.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맞아요. 맞는데 경우에 따라서 그게 아닐 수도 있는 상황이 나와요. 뭐냐면은 근데 만약에 챗 GPT를 사용해서 반대로 실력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목적지에서 어긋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목적지로 가는 방향이 아니니까. 저희가 가진 목적은 아이의 실력 상승입니다. 그죠? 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실력 상승이 안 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안 한 건데 아니요. 제대로 계산을 하면은 사실 그 반대예요. 그래서 챗 GPT를 이용하는 방식에 대한 설계를 해줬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숙제 변경점이 여기서부터 일어날 것이며 저는 앞으로 그 숙제를 또 보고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게 맞을 것이고 뭘 빼고 뭘 넣을지에 대한 얘기들 그리고 또 구조를 어떻게 변경할 건지에 대한 얘기들을 할 거예요. 이미 이 수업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수업에서 또 그런 걸 얘기할 필요가 없이 그냥 얘기하면 다 알아들을 거예요. 지금부터는 하나씩 말씀을 드리자면은 단어를 물어보면 안 돼요. 영작을 할 때에는. 그러니까 그게 원래는 자기가 영작을 할 때 과거에는 전자사전이 가장 좋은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 과거라는 게 불과 이제 4개월 전도 아니에요. 3개월 전도 아니에요. 2개월 전쯤. 근데 챗GPT가 한국어 능력이 굉장히 올라가면서 세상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서 그 단어를 내 문장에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맥락을 가진 문장 전체를 GPT한테 물어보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그 문장이 맞는지 판단을 해야 돼요. 스텔라의 영어 능력이 이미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판단이 가능하고 챗GPT가 더 높은 수준의 문장을 줘버리면 그때는 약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서 그 새로운 문장에서 배운 맥락이 있단 말이에요. 문형이 있단 말이에요. 아, 그렇구나. 이런 문장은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구나. 그거를 가지고 유추를 해서 다른 문장을 만든 다음에 그 문장이 맞는지를 물어봐요. 그러면은 그 유추가 맞거나 틀리거나 둘 중 하나란 말이에요. 맞다면 그냥 그대로 그렇구나 하고 사용하면 될 일이고, 틀리다면 챗GPT가 심지어는 그 맥락을 설명까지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이 맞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모로 지금 현재 이게 맞아요. 예전이랑 똑같이 공부할 일이 아닙니다, 이제는. 그 다음, 스텔라가 모르는 단어를 찾아봐도 그 단어를 그냥 잠깐 보고 바로 잊어버리는 식으로 학습한다. 이게 뭐냐면은 스텔라가 자신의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단어를 검색을 하는데 그 단어를 슥 찾아보고 사용하고 사용도 틀리게 하는 게 이 부분인 거죠. 그리고 나서 그럼 만약에 맞았다고 쳐도 그럼 그 단어를 계속해서 스텔라가 기억하냐? 그럼 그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절대. 기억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볼 수 있는 만큼 보고 그리고 나서 스텔라가 검색한 단어들을 챗GPT가 아니라 앙키에다가 옮겨서 넣어주는 거잖아요. 제가 한단 말이에요, 그거를. 근데 불가능해요. 물리적으로 그렇게 다 할 수는 없는 일이거든요. 아이가 숙제 20분 하면 저도 한 20분 보게 되거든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챗GPT의 단어를 검색을 했어요. 만약에 그럼 챗GPT에 해당 단어를 이용한 짧고 쉬운 예문과 예문의 한국어 번역을 요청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렇게 찾아진 것들을 어디에 갔지? 여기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걸 가지고 추가를 해서 거기 앙키에다가 집어넣기까지 한 사이클이 돌아야, 그래야지 제가 공부를 한 시간이 매몰되지 않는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 그렇게 안 하거든요. 스텔라도 마찬가지고 다른 아이들은 미리 그렇게 하고 있었고, 그런 식으로 자기가 배우는 것들이 날아가지 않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또 똑같은 케이스가 있었는데 아마 3주째 비슷한 일이 있었죠. 영재교육원이란 단어가 뭔지를 저한테 어떻게 물어봤냐면은 What is 영재교육원 in English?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이거는 사실상 굉장한 아이러니예요. 왜냐면은 자기가 영어를 하겠다는 이유는 외국인과의 소통을 위해서 하겠다는 건데 What is 영재교육원 in English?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외국인과의 대화 상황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해야 되는데 실전을 위한 연습이 절대 아닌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한테 실제적으로 필요한 거는 영재교육원이라는 어휘를 얻기 위한 질문이 아니에요. 저한테 그렇게 영어로 질문한다고 해서 그것이 영어가 아닌 거죠. 아이가 진짜로 가져야 될 능력은 뭐냐면 자기가 한국말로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파악이에요. 자기가 그냥 아무렇지 않게 하는 한국말에 대한 파악입니다. 영재교육원이라는 단어를 모르면은 영재교육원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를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그것에 대한 묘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한글로. 영재성을 보이는 학생들을 더 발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곳이라고 그대로 말하더라고요. 그럼 영재성은 알아요? 단어로? 모르잖아요. 그럼 영재 또한 풀어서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요청을 했더니 some students who are more smart and peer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문장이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문장이 이렇게 틀리게 나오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좀 있어요. 근데 그게 아이의 문제거나 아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냥 아이가 더 어려운 문장, 더 복잡한 문장을 추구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요. 굉장히 좋은 거죠, 사실. 왜? 소설을 쓰고 싶으니까. 본인이 그냥 평소에 하는 hi, bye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원하는 그 능력치를 제가 일주일에 1시간으로 계속해서 충족해 줄 수 있냐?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가 그만큼의 저와의 일주일에 1시간을 확보해서 될 일이 아니, 될 일이긴 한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없는 시간, 일주일에 1시간이 아니라 일주일에 7시간도 아니라 일주일에 24 곱하기 7시간, 그렇게 그걸 자기가 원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챗 GPT를 사용해서 지금 스스로 틀린 문장과 맞는 문장을 걸러내고 거기에 대한 유추하는 능력, 추론하는 능력을 더 올려줄 수 있는 개선점을 찾아서 그걸 피드백을 하는 게 맞아요. 과정을 설계해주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그거를 몰랐다면은 영작해낼 수 있는 능력을 얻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My mother applied for a program of the institution for smarter kids. 이 정도가 맞을 거예요, 아마. 영재 교육원이란 단어 한마디도 안 썼잖아요. 네, 이게 돼요. 근데 연습이 필요해요. 어휘력 늘리려는 그게 아니라 어휘력이 아닌 방법으로 어휘력을 늘릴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나중에 한참 나중에 Stella가 겪을 그런 깨달음인데 그거 저는 미리 겪었잖아요. 굉장히 오래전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미리 주고 있습니다. 설명이 길어졌는데요. 굉장히 가치 있는 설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아이에게 이 숙제에 대한 안내 좀 더 텍스트로 잘 정리해서 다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